안녕하세요. AKG 밀입니다. B-52H 스트라토포트리스, 일반 특성, 주요 기능 중폭격기, 계약자 보잉 군용기 회사, 엔진 8개의 프랫 앤 휘트니, 엔진 TF33P3 103 터보팬, 추진력 각 엔진 최대 17,000파운드, 날개 길이 185피트, 길이 159피트, 4인치, 높이 40피트 8인치, 무게 약 18만 5천 파운드, 최대 이륙 중량 48만 8천 파운드, 연료 용량 31만 2,197파운드, payload 7만 파운드, 속도 650마일 시 84, 범위 8,800마일 해상 마일, 천장 5만 피트, 무장 약 7만 파운드 31,500kg의 혼합 병기 폭탄, 지뢰 및 미사일. 공중 발사 순항 미사일을 탑재하도록 수정됨. 승무원 5명, 기장, 조종사, 레이더 항법사, 항법사 및 전자전 장교, 단가 8,400만 달러, 초기 작전 능력 1952년 4월, 임무 B-52H 스트라토포트리스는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장거리 중 폭격기입니다. 폭격기는 최대 5만 피트의 고도에서 높은 아음속 속도로 비행할 수 있습니다. 그것은 세계적인 정밀 항법 능력을 갖춘 핵무기 또는 정밀 유도 재래식 무기를 운반할 수 있습니다. 특징 재래식 전투에서 B-52는 전략적 공격, 근접 항공 지원, 항공 차단, 공격적인 대공 및 해상 작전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. 데저트 스토엄 동안 B-52는 연합군이 투하한 모든 무기의 40%를 운반했습니다. 그것은 해양 감시에 사용될 때 매우 효과적이며 대함 및 기뢰 부설 작전에서 미 해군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. 2시간 안에 두 대의 B-52가 14만 평방 마일의 해수면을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. 모든 B-52는 두 개의 전기 광학 관측 센서, 전방 감시 적외선 및 고급 표적 포드를 장착하여 표적 지정, 전투 평가 및 비행 안전을 강화하여 전투 능력을 더욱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조종사는 야간 작전 중 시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야간 투시경을 착용합니다. 야간 투시경은 조종사가 지형을 시각적으로 정리할 수 있는 능력을 높이고 승무원의 평시 및 전투 상황 인식을 높이며 다른 항공기를 시각적으로 포착하는 능력을 향상시켜 야간 작전 중에 더 큰 안전을 제공합니다. B-52에는 고급 타겟팅 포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타겟팅 포드는 지상군의 근접 항공 지원을 포함하여 모든 임무에 대해 개선된 장거리 표적 탐지, 식별 및 지속적으로 안정화된 감시를 제공합니다. 첨단 타겟팅 및 이미지 처리 기술은 다양한 stand-off 무기, 공중 급유를 사용하면 B-52는 승무원의 지구력에 의해서만 제한되는 범위를 갖게 됩니다.
8,800마일이 넘는 무급유 전투 범위가 있습니다. 배경 60년 이상 동안 B-52는 미국의 전략 폭격기 부대의 중추였습니다. B-52는 미국 인벤토리에서 가장 광범위한 무기를 떨어뜨리거나 발사할 수 있습니다. 여기에는 중력 폭탄, 클러스터 폭탄, 정밀 유도 미사일 및 합동 직접 공격 탄약이 포함됩니다. 현대 기술로 업데이트된 B-52는 합동 개발 무기의 완전한 보완을 제공할 수 있으며 국가 방어의 중요한 요소로 21세기까지 계속될 것입니다. 공군은 현재 2050년까지 B-52를 운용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. B-52A는 1954년에 처음 비행했고 B모델은 1955년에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. 총 744대의 B-52가 제작되었으며 마지막 B-52H는 1962년 10월에 인도되었습니다. 102대의 B-52H 중 첫 번째는 1961년 5월 Strategic Air Command에 인도되었습니다. H 모델은 최대 20개의 공중 발사, 순항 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습니다. 또한 1990년대 데저트 스톰 작전부터 2016년 내재된 결의 작전까지 여러 우발 상황에서 발사된 재래식 순항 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다. 항공기의 유연성은 사막의 폭풍 작전과 연합군 작전에서 분명하게 드러났습니다. B-52는 광역 병력 집결지, 고정시설 및 벙커를 공격했으며 이라크 공화당 경비대의 사기를 떨어뜨렸습니다. 1996년 9월 2일부터 3일까지 두 대의 B-52H가 데저트 스트라이크 작전의 일환으로 AGM-86C 재래식 공중 발사 순항 미사일 13발로 바그다드 발전소와 통신시설을 공격했습니다. 당시 이것은 루이지애나주 바크스데일 공군기지에서 왕복 34시간 1만 6천 마일의 전투 임무를 위해 비행한 최장 거리였습니다. 2001년 B-52는 항구적 자유작전의 성공에 기여하여 전장 상공에서 배회하고 정밀 유도 탄약을 사용하여 근접 항공 지원을 제공할 수 있는 능력을 제공했습니다. B-52는 또한 2003년 3월 21일 야간 임무 중 약 100대의 CALCM을 발사하여 이라크 자유작전에서 역할을 수행했습니다. 2016년 B-52는 10년 만에 처음으로 중앙사령부 책임지역으로 복귀했습니다.
B-52는 시리아와 이라크에서 아이시스 세력에 대해 약 1,800회의 전투 출격을 하여 이 지역에서 아이시스의 쇠퇴에 기여했습니다. H 모델만 여전히 공군 재고에 있으며 노스다코타주 미노트 공군기지의 제5폭탄 비행단과 루이지애나주 바크스데일 공군기지의 제2폭탄 비행단에 배정되어 있다. 이 항공기는 또한 박스데일 AFB에 있는 공군 예비군 사령부의 307 폭탄 비행단에 배치됩니다. 이상은 AKG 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